예를 들면 시간 여유가 있고 공중보건의사나 헤이닥터 정도였다라고 하면 저 진짜 한번 나가보고는 싶을 것 같아요. 저한테 자꾸 나가라는 분들이 있는데 남PD님은 저를 출연시켜줄 생각이 없을 가능성이 높은데 자꾸 등을 떠미시는지 모르겠다. 안녕하십니까, 치과의성지현 채널의 성지현입니다. 감사 인사부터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채널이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 주신 덕에 구독자 수 2만 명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오늘은 번외편으로 이제 하나 찍어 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채널 영상에 댓글로 2만 되면 Q&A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저에 대한 궁금증이 뭐 얼마나 클까 싶어요. 제가 무슨 뭐 유명인도 아니고 괜히 이런 거 하면은 우스워 보일까봐 그동안 안 해왔는데, 그래도 뭐 수야님께서 한번 해보라고 하시기도 하고 직원들도 한번 해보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서 질문을 주신 것 중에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신 내용을 뽑아왔고요. 1번 질문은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사업을 하기 전에는 ENFP로 나왔었는데 사업을 한 후로는 ESTP 사업가로 뜨더라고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사업가로서 역할을 수행하다 보니까 감정적인 선택보다는 이성적인 선택을 해야 되기도 하고, 계획적인 부분도 좋기는 하지만 상황 상황마다 닥치는 상황에 대해서 또 바로바로 대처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J보다는 P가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 성격이 내성적인 편은 아니었는데 치과를 운영하면서 처음 보는 분이랑도 많이 대화를 나누기도 해야 되니까 외향적 성격도 갖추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하여튼 ESTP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를 볼 때는 F를 좀 연기도 해야 되고 하죠.
주변 사람들도 바뀐 거를 느끼세요?
변했다라고 느끼는 사람은 없는 것 같고, 보는 사람들은 저한테 T라서 저렇구나라는 <laughs> 얘기는 몇 번 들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결혼하셨는지 혼인 여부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결혼이나 연애를 다루는 프로를 <laughs> 제가 얘기를 하니까 지는 얼마나 잘하면서 남한테 저러나 싶은 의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댓글에도 몇 번 남겨드렸는데 중2 제 머리 깎지 못한다고 결혼하지 못했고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돌싱이냐 이런 얘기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돌싱 아니고 사실혼 뭐 동거 다 없습니다. 미혼 상태로 있습니다.
눈이 높냐는 질문들도 좀 있던데.
어쨌든 저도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이런 부분 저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게 되는 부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이분은 저래서 조금은 어려울 것 같다, 눈이 되게 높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남들이 봤을 땐 눈이 높아서 저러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판에 대해서는 충분히 수긍합니다. 3번, 다른 연애 프로 리뷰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저는 유튜버가 제가 하고 있는 일의 일부이기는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니다 보니까 그런 프로를 다 챙겨볼 정도는 안 되거든요. 몇 가지가 있긴 하더라고요. 하트 시그널, 환승연애, 솔로 지옥, 이혼숙려 캠프도 있고 여러 가지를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이거 리뷰를 하려고 하면은요, 제가 시청자로 볼 때랑 마음가짐이 많이 달라지기는 했거든요. 그때는 그냥 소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 영상에서 공급을 해야 되는 공급자 입장이 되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쓰이고 머릿속으로 생각도 좀 많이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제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연애 프로는 몰입이 <laughs> 많이 힘듭니다. 일단 첫째로 솔로지옥. 저는 솔로지옥 보면서는 이제 느낀 게 뭐냐면은 그냥 저 외모에 뭐가 아쉬워가지고 여기 나왔나, 인플루언서나 연예인 하려고 나왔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그 안에서의 어떤 감정선에 공감이 되거나 몰입이 되지 않더라고요. 하트 시그널이나 다른 연애 프로들도 대부분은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제가 몰입이 좀 안 되는 것도 있고, 연령대도 이제 저랑 많이 틀리죠. 한동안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라는 프로그램에 대한 요청을 몇 분께서 해주셨는데 하도 말씀이 많으시길래 한번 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 한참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나와서 나름 뭔가 하려고 하는데 몰입도 안 되고 나이도 어린 사람한테 꼰대처럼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도 보기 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좀 어느 정도 몰입하고 볼 수 있는 프로면서 제 시간 내에서 할 수 있는 건 이게 한계가 아닌가 싶어요. 4번 리뷰 수위가 올라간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저도 얼굴 없이 그냥 익명성에 가려지면 더 할 수 있는 <laughs> 부분이 많기는 한데 저는 제 신상도 제 사업체도 올려놓고 하기 때문에 나름 조심해서 하고는 있거든요. 편집하면서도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감정이 섞이는 부분들이 있기는 해요. 최근에는 영철님을 제가 되게 좀 싫어하는 게 티가 많이 났다라고 하던데, 사실 영철님이라는 그 사람은 제가 잘 모르죠. 갑자기 이렇게 큰 소리를 지르는 그런 행위 자체를 제가 워낙에 좀 싫어하긴 합니다. 식당 같은 데 갈 때도 되게 좀 조용한 식당 가려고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혹시라도 그런 것 때문에 보기 불편하셨던 부분이 있었으면 저도 자중하도록 해야 되겠다. 5번 나는 솔로 출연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근데 일단은 출연할 생각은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몇 년 전에 이런 프로에서 출연 제의가 지인을 통해서 들어왔던 적이 있기는 했거든요. 그때 제가 이제 하지 않았던 이유는 이거였습니다. 나는 솔로에 나가서 유명세를 얻기도 하고 일반인으로서는 관심도 많이 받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일 자체가 전문인으로서의 이미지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 보면 전문인의 <laughs> 이미지를 또 내려놓은 부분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전문인으로서의 이미지가 훼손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하지 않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도 이제 제 지인한테 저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때보다 저는 나이를 더 먹어서 이제 연애 프로에 나가기에는 상품성이 많이 훼손됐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치과를 오픈한 후로 어쩌다가 하루 정말 맘먹고 몇 년에 한 번씩 이틀 정도를 비우는 경우는 있어도 일주일씩을 빼가지고 치과를 비운 적이 없기는 합니다. 치과를 그렇게 비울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아직까지 그렇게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는 솔로를 나가서 밖에서 못 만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단순히 짝을 만날 이유로 나는 솔로를 나갈 이유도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전문인으로서의 이미지가 훼손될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유명세를 얻고 싶다라는 생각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출연할 생각은 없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제가 개원을 하지 않고 예를 들면 시간 여유가 있고 공중보건의사나 헤이닥터 정도였다라고 하면 저 진짜 한번 나가보고는 싶을 것 같아요. 저한테 자꾸 나가라는 분들이 있는데 남PD님은 저를 출연시켜줄 생각이 없을 가능성이 높은데 자꾸 등을 떠미시는지 모르겠다. 여동생이나 누나 있으신가요? 형제관계는 남자 동생 한 명 있습니다. 이 질문은 여자의 심리를 알고 있다라고 해서 그런가? 저는 이제 여자 직원들을 많이 이제 같이 일하고 있어서 그런 의도로 물어보신 거면은 여자 직원들의 이제 눈치를 많이 살피면서 <laughs> 일하다 보니까 결정사 성지인 대표와 아는 사이신가요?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 저랑 뭘 아시는 분이겠어요? 성지 이것 때문에 그런가? 그렇네요. 저랑 한 끗 차네요. 한 끗 차인데 이분은 굉장히 크게 성공해서 잘 나가고 계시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찌질대고 있는데 같은 성씨니까 뭐 먼 친척? 뭐 왜냐하면 성씨는 본관이 하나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뭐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거나 아는 사이는 아니고요. 이분은 저를 알지도 못하실 거예요. 다음 질문으로 이제 머리카락 정리 후에 촬영 부탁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좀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수술할 때는 또 모자를 쓰기도 하기 때문에 막 뭘 바르거나 크게 정돈하지는 않고 깨끗하게만 하자 정도이기는 하고, 제가 또 머리를 쥐어뜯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어서 그렇고, 수술용 모자를 쓰다가 점심때 잠깐 나와서 촬영하면 머리가 떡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 그런 지적 때문에 그런지 저희가 처음에는 앞에 카메라만 두고서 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모니터링이 가능한 모니터도 하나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좀 더 외모에 대해서는 신경 써서 여러분들이 보는데 불편함이 최대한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스타일링에 대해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 몇 번 말씀 주셨더라고요. 아, 이 옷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다, 어울리는 것 같다. 그래서 덕분에 저도 되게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를 제가 상담 간 것도 이런 피드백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갔었던 거거든요. 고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제가 항상 감사하게 경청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대본은 스태프들이 써주시는 건가요? 라고 하셨는데 포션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별로 크게 생각하고 있지 않았던 주제인데 직원들이 나서서 이런 걸 이번에 한번 찍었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는 직원들이 어느 정도 레퍼런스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하는 편이고요. 나는 솔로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열심히 보고 두 번도 보고 하면서 정리를 해서 오는 편이기 때문에 직원들은 댓글 반응 같은 걸 보고 빠진 부분을 좀 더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나는 솔로 리뷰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근데 제가 이제 나는 솔로를 보게 된 계기는 나는 솔로 프로그램에 지인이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물어봤었거든요. 본인께서 연예계 쪽에 있으신 분이니까 네가 나가고 싶다 하면 얘기를 해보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주셨거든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 프로가 뭔지 궁금은 하더라고요. 워낙 회자가 되는 프로기는 했었고, 그때 제가 이제 나는 솔로를 처음 보기 시작했는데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 안에서 연애 감정도 있기도 하고 사람이 어떻게 처신하고 행동하는 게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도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도 저런 모습이 있었는데 반성할 때도 있었고요. 재미도 있으면서 거기서 얻는 것도 있는 프로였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에도 리뷰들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보다 보니까 이분들한테 이렇게 배울 것도 많은데 이분들께서 뭔가 생각하지 못하신 부분이나 놓치신 부분도 생각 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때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이것저것 뭐 많이 해보려고 하는 찰나에 한번 이것도 해볼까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어쨌든 프로그램 자체가 워낙에 화제성이 있는 프로여서 그런지 조회수도 이제 잘 나오기도 하고 댓글도 많이 올라오니까 계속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사실은 2만 명 구독자를 찍었다고 했을 때 지인들이 이렇게 축하의 메시지를 이제 보내주기는 했는데, 근데 사실 제가 이제 2만 구독자까지 모은 거는 저의 어떤 능력보다는 화제성이 높은 프로그램에 편승해서 그렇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기는 합니다. 어쨌든 인기 프로그램 덕에 2만의 고지에 한번 올라와서 여기 공기는 어떤지 한번 맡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해서 이 프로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연애 프로그램보다도 연령대도 비슷하고요. 연애적인 그런 모먼트 말고 그냥 그 사람의 이제 실시간을 관찰하면서 여러 가지 사람에 대해서도 좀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는 솔로를 보게 되고 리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좌측 사경 있으신가요? 라는 이제 질문이 있는데, 저도 이제 처음 듣는 용어라서 검색을 했는데 제가 말할 때 나도 모르게 고개가 왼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질문을 주셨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이제 저희 채널을 관심 있게 봐주시는 재활의학과 원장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좌측 사경이 있는 것 같냐라고 물어봤더니 본인께서 보시더니 그런 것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은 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크게 신경은 안 쓰고 있는데 혹시라도 좀 더 심해지는 것 같거나 하면 병원 진료도 한번은 가봐야 되지 않을까. 립밤 정보 알려주세요 했는데 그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비레디 생기 립밤 내추럴 생기. 제 지인 중에서도 이제 입술색이 너무 어둡다고 카카오톡 선물로 립밤을 보내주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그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구독자가 늘었다는 것이 체감되는 순간이 있다면, 글쎄요, 구독자가 늘어서 이렇게 체감이 되는 것보다요, 가끔 여러분들의 관심권 바뀐 이런 영상을 올렸을 때 오히려 그 역체감이라고 하죠. 30평 아파트 살다가 20평 아파트 살면 기분 다운되고, 중형차 타다 소형차 타면 불편하다라고 느끼잖아요. 오히려 그 역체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진료 컨텐츠를 올려가지고 조회수가 뭐 몇백이나 많아야 뭐 몇천이 찍혀도 뭐 원래 그랬지 하면서 이랬는데, 요즘은 나는 솔로가 <laughs> 이제 만 단위를 찍다가 진료 컨텐츠 올라가서 뭐 이렇게 몇백 이러면은 되게 기분이 좀 다운됩니다. 사실은 나는 솔로 컨텐츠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서 찍기는 하지만 진료 컨텐츠가 훨씬 더 노력이 더 들기도 하거든요. 편집하는데 품이 많이 들기도 하는데 싸늘하게 식어있는 이런 <laughs> 조회수를 보면은 그런 게 오히려 더 체감이 들기는 하고요. 그래도 이제 뭐 옛날에 비해서 늘었다라는 느낌은 들죠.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라는 느낌은 들어서 거기에 대해서는 항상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심리학, 정신과 전공하셨나요? 제가 이제 나름 요걸 하면서 사람의 어떤 심리에 대해서 꿰뚫어 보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당연히 전공은 치의학이고요. 치의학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사람의 심리에 대해서 관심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심리학 관련 상식선의 가벼운 서적들 있잖아요. 사서 보기도 하고 뭐 심리학 용어 이런 거 있으면은 아, 일상생활에서는 또 이렇게 적용되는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저의 마음도 그렇고 또 상대방의 마음을 또 어느 정도는 읽을 수 있어야 원활한 상호 관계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서 심리학에 대한 관심은 조금 있었다. 치과 의사가 왜 이런 거 하냐, 치과 의사라고 이걸 하면 안 된다는 법은 없다라고 생각은 하고, 이제 아마도 그분께서는 치과 의사라는 보여지는 이미지가 항상 뭔가 진료실에서 진료만 하기도 바쁘고 그럴 텐데 이런 걸 하고 있는 거냐, 진료를 뭔가 소홀하게 하나, 뭐 아니면 환자가 너무 없어서 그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셔서 그런 질문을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도 치과 의사이기 이전에 사람이고 제가 이제 따로 관심을 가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꼭 나는 솔로 뭐 요 프로그램에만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컴퓨터나 이런 거에도 또 이렇게 관심이 많고 여러 가지 뭐 전자제품에도 관심이 있고 관심이 있는 분야들이 있습니다. 질문을 주신 분도 본업이 있으시고 본업만의 점철된 삶을 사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취미생활이나 사회생활도 하실 텐데 저도 이제 진료할 때는 누구보다도 집중해서 진료를 하고 있고요. 진료를 하지 않는 제 개인 시간 중에서 이제 일부를 쪼개서 이런 프로도 보고 여기에 대한 생각도 정리해서 하고 있으니까 너무 나쁘게 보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뭐 환자가 없어서 그런 거냐, 예, 뭐 환자가 더 있으면 좋겠죠. 환자 좀 많이 보내주세요. 근처 사시는 분들 소개 좀 해주시고.
공격성 댓글들도 있잖아요. 타격을 받으시나요?
공격성 댓글? 그러려니 저도 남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면서 나도 당연히 그 잣대에는 오를 수 있다라고는 생각하거든요. 크게 뭐 상처받거나 집에 들어가서 막 울고 막 그러지는 않고요. 그냥 이런 생각을 가지셨나 보네, 아, 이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겠네, 내가 오해를 받을 부분이 있었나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 그것 때문에 뭐 크게 상처를 받거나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 분은 좀 더 기억이 잘 난다거나 친밀감이 생겼다거나 좀 있으시.
제가 다 댓글을 보기는 하거든요. 자주 달아주시는 분이나 제가 이렇게 생각하게끔 하는 댓글을 써주시는 분은 누구 얘기지 하면서 이렇게 한번 보거든요. 눈에 익는 분들이 어쨌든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내적 친밀감이 생기기도 하죠.
나는 솔로 보고 오신 분이 있으신가요?
네. 후기로 뭐 그렇게 쓰신 분들이 있죠. 원장님이랑 오늘 진료했는데 나는 솔로 얘기하려다가 꼭 참고 진료받았다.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은 유튜브에서의 제 모습을 기대하시다가 오셔가지고 실망하실까봐 저도 좀 부담이기는 합니다. 치과 오실 때는 환자 그리고 의사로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그동안 질문 자주 왔었던 거에 대한 얘기였고요. 질문에 대한 답을 달아드리려고는 노력은 하는데 부연 설명이나 이런 게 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해드린 것 같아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치과 진료 관련해 가지고 댓글이 있었는데 그것도 굉장히 좀 한정적인 텍스트로만 답을 달아드리니까 어떻게 보면 무성의해 보일 수도 있고 흡족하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치과 진료 관련해 가지고 이제 질문 왔었던 것도 한번 모아서 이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치과 관련해서 궁금하셨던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열심히 설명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